음, 음.
쟤는 워낙 여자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뭔 얘기할지 궁금해 죽겠네.
단둘이서 이렇게 얘기한 적 있으세요?
아니요.
지금?
그냥 와서 다 같이 밥 해 먹은 게 다예요.
아, 음, 아, 그리고 <laughs> 뭐, 뭐, 뭐,
쟤도 뭐가 어색하면 막 만지작거리거든요. 제가.
아무래도 첫 날이다 보니까 굉장히 설레기도 했지만 긴장도 많이 됐어요.
근데 내가 저랬다니까? 이십 대 초반까지. 예.
여행은 좋아하세요?
아, 좋아하죠.
어?
너무 좋죠. 보통 <laughs> 맛집 찾는 여행을 해가지고.
아, 진짜요?
네.
아, 근데 저도 음식을 가장,
음, 제가 회를 엄청 좋아해가지고.
아, 회 좋아하세요? 음.
물회 먹. 맥주 좋아하세요?
맥주, 저는 소주보다 맥주를 좋아해서.
음, 저도요.
진짜요? 좋아요. 잘 맞네요.
네, 좋네요.
혹시 근데 제가 이렇게 고른 이유 맞춰보실래요?
적극적이시네요.
어, 어, 이거 뭐야?
어.
제가 이렇게 고른 이유 맞춰보실래요?
어, 제가 좀 첫인상이 괜찮은가요?
네.
<laughs> 네.
첫인상이요?
야, 사윤이가 저렇게 적극적인 거 처음 보는데.
맞추셨어요. 첫인상이 가장 좋으셔서. 네.
아, 헉, 감사해요.
첫인상이
첫인상이 좋으신 것 같아서.
어, 첫인상이.
좋대.
<laughs>
음.
그런, 그런 것도 되나, 뭐. 그냥 뭐, 이상형 질문도 되나요? 혹시? 어, 어?
어?
저는 쌍꺼풀 있고 코 높은 분 좋아한다고.
네. 음, 이상형. 속으로, 아, 이거 플러팅인가 아닌가 약간 이 생각도 했고요. <laughs>
여기도 뭐.
되게 말도 조곤조곤 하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.
재밌었, 재밌었다고?
그, 뭐, 대, 어디, 어느 부분이 재밌었다는 거죠?
글쎄요, 조곤조곤 대화하는 게 재밌었다 그러는데, 어, 아니, 뭐 재밌었으면 됐지 뭐.
다행이네.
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뭐 왔는데 일 대일 대화 시간이 종료됐대요.
뭐 왔어요? 어, 종료됐어요?
대화해서 좋았습니다.
네, 감사했어요.
바닥 불편하진 않- 않으세요?
어, 괜찮았어요.
네.
엄두가 안 난다.
아, 그러니까요.
평소에 약간 어떤 스타일 좋아해?
음, 약간 외적인 거는 조금 키 큰 사람 좋아하는 것 같고 쌍꺼풀 없는?
응. 응.
뭔가 외적 뭐 연예인 같- 좋아하는 연예인 있어.
아, 약간 여우상 좋아하는 것 같아.
음, 아, 약간 겹치네.
취향 겹치네. <laughs> 취향 겹치네.
짐 정리 다 하신 거예요?
짐 정리 사 일 동안 할 것 같아.
다 풀면 다시 싸.
마지막에 어.
뭐야?
마지막에 어.
뭐야?
라디오.
어, 옛날 라디오 같아.
진짜 이 옛날에는 진짜 라, 이 라디오 앞에 모여갖고 뭐 디제이 사연도 듣고 막 그랬는데.
어색하네.
갑자기.
응?
안녕하세요.
깜짝.
저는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할 디제이 추입니다.
아.
네. 아, 디제이가 됐어요?
네, 제가 디제이가 되어서 자녀분들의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했어요.
어. 아.
네, 사랑의 메신저 추예요.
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할 디제이 추입니다. 사실 요즘은 모든 게 너무 빠르게 지나가죠? 사람도 감정도 마치 스크롤 내리듯 잠깐 머물렀다가 금세 사라지는 기분이에요. 그래서 이곳에서는 당신의 마음이 오래오래 기억될 수 있도록 목소리 테이프로 진심을 전합니다.
와.
글로는 표현하기 힘든 떨림, 설렘이 모두 닿을 거예요.
와.
그럼 지금 이성의 사물함에 내 마음이 담긴 테이프를 녹음해 전달해주세요.
와.
아유, 첫날부터 이런 걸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대박이다.
오.
와, 첫날에? 첫날에?
야, 참 속도 빠르네.
아, 진도가 빠르네.
첫날에. 이제 첫날인데.
네.
갑자기 다시 다 긴장하셨어.
음, 와, 긴장된다.
갑자기 생각 다 많아지셨어.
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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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다녀오겠습니다.
화이팅! 고, 고유번호신가 보네.
잠깐만.
이건 뭐 거의 뭐 이제 호감도 테스트거든요.
그러니까.
호감도 선택이 이루어지는 메시지 룸입니다. 솔직한 마음을 담아 녹음하세요.
오.
여기서 녹음을 해서 저 함에 넣으면 됩니다.
어, 저 안 해봐서 요즘 친구들은 특히나.
저때 녹음이 안 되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해주세요. 왜 저러?
몰라.
아니, 껍데기를.
껍데기를 안 벗겼어.
그래.
아, 껍데기를 벗겨야지.
아, 얘들이 이걸 모른다고? 아, 아니 케이스를 빼야지.
몰라요, 몰라요.
야, 모르는구나. 아유, 사윤아. 그 껍데기 깡 케이스를 열고.
아, 얘들이 이걸 모른다고?
우신양이도?
어, 너도?
들어 넣어진 건가? 아닌데?
어?
몰라요.
야, 모르는구나.
이거 아닌가? 어릴 때 봤던 것 같은데 사실 기억이 안 나요. 그리고 작동하는 법도 어렵더라고요. 처음 보니까. 그래서 좀 헤맸던 것 같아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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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떻게 나오냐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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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.. 글로 쓴 적은 있지만 뭐 녹음을 해본 적은 없으니까 어떤 말을 할지도 모르겠고 이게 어떻게 들릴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되게 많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 찰나에 정말.
이게 문자랑은 또 감성이 완전 다르죠.
맞아요.
다르죠.
네, 떨리는 목소리가 다 들어가니까.
우리 때는 노래 녹음해가지고 좋아하는 이상한 데 주고 그랬잖아.
그러니까.
라디오 들으면서 같이.
음, 안녕하세요. 음.
<laughs> 무슨 말을 할지 모르겠네. 일단은 어...
뭐 제일 궁금했던 것 같아. 그냥 친하게 지내자.
오늘 첫날인데 수고 많으셨고.
좀 더 알아가고 한번 잘 지내보고 싶어.
적응 잘하셔서 오 일 동안 별 탈 없이 지내셨으면 좋겠고.
야, 이거 녹음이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해야 돼요.
즐겨봐 이 채널.